안녕하세요. 숭례텃밭정원 Nashville Janggeumi입니다. 골든 위에 올라가 있어? 골든아. 오늘은 저희 정원의 특별한 닭 아메리카오나 암탉 골든과 수탉 장비를 소개할게요. 이 아이는 골든인데요. 지난 4월 3일 아메리카오나 병아리 4마리 중 하나로 들여왔어요. 그런데 키워보니 숫병아리와 Easter egg 2마리가 섞여 있어서 결국 순수한 아메리카오나는 이 골든 한 마리만 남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더 특별한데요. 아메리카오나는 얼굴에 수염처럼 보이는 뺨 깃털과 작고 동그란 콤이 특징이에요. 파란빛이나 청록빛 알을 낳는 드문 품종으로 건강하고 추위에도 강해 초보자도 키우기 좋은 닭이에요. 이 닭은 암탉인 줄 알았는데 수탉인 장비예요. 얼굴이 투박하고 다리가 길고 튼튼해서 삼국지 장수 장비를 닮았다고 해서 이름을 붙여주었는데요. 수탉은 암탉보다 키와 다리가 길고 체격이 크고 늠름하고 용맹스러운 모습을 보여줘요. 울음소리가 크고 존재감이 뚜렷해 무리를 이끄는 역할을 하지요. 때로는 영역을 지키려는 성향이 강해 조금 더 경계심이 있을 수 있어서 수탉 미스터 블랙과 미스터 실버와 다툴까봐 다른 가정에 애완닭으로 보냈어요. 골든은 얼굴에 수염처럼 보이는 풍성한 뺨 깃털이 있고 꼬리가 곧게 솟은 독특한 자태와 황금빛 깃털이 K-팝 노래인 골든과 잘 어울려 그렇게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꼬리도 업업업, 알도 청록빛 업업업 하는 매력 넘치는 아이. 우리 골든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메리카오나 암탉은 차분하면서도 독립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무리에 섞이지 않고 혼자 다니는 경우가 많은데요. 가까이 다가가면 금세 숲이나 나무 뒤로 숨어버릴 만큼 재빠른 아이예요. 아메리카오나 품종은 4, 5개월부터 알을 낳기 시작하는데 연간 200개에서 250개의 알을 낳고 파란빛이나 청록빛 알로 유명한 품종이라고 해요. 그런데 정말 골든은 우리 집 닭들 중 제일 먼저 알을 낳았어요. 4개월하고 15일 만에 낳은 첫 알이 선명한 청록빛이었어요. 파란빛인가? 정말 너무 귀엽고 신기했답니다. 활동량이 아주 많고 똑똑한 닭인데 7년 정도 산다고 해요. 재미있는 건 원래 우리 집 수탉 미스터 블랙이 바람이를 좋아했는데 지금은 골든을 좋아한답니다.